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태극도령입니다. 여기는 천불암입니다.
선생님께서는 방문점사와 전화점사 두 가지를 다 하고 계시잖아요.
예, 예.
네. 그래도 많은 분들이 너무 멀지만 않으면 그래도 방문점사를 많이 선호하실 텐데, 아마 그 이유가 전화점사를 하면 점사가 잘 안 나오지 않을까, 조금 덜 나오지 않을까 하는 노파심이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전화점사와 방문점사에 좀 차이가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뭐 점괘가 나온다든지 점사 내용이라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차이가 없어요. 그리고 뭐 방문하고 싶다 꼭. 그리고 방문해서 보는 분들은 자기 직성 푸는 거예요. 나는 태극도령 만나서 얼굴 보고 상담하고 싶다 하면 그거 자기 성격인 거야. 꼭 만나려고 하는 거고, 또 그냥 또 전화로도 굳이 안 가고도 전화로도 볼 수 있어? 아, 그래, 그러면 나도 편안하게 집에서 전화통으로 한번 전화 통화하면서 한번 이것 좀 궁금한 게 꼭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서 보거든요. 점은. 아, 이 부분 그럼 전화 상담하면서 물어봐야 되겠다 해갖고 편안하게 집에서 전화 상담으로 편안하게 <laughs> 답을 얻으시는 분이 있고, 봐봐, 어떤 게 좋은 건지 벌써 답이 없잖아요. 자기의 그 만족도만 나오면 되는 거지. 방문을 했던 또는 전화점사로 보던 점괘가 제대로 안 나오면 두 가지 다 그냥 꽝인 거예요. 방문을 해도 점사가 시원치 않으면은 실망하실 거 아니에요. 오히려 방문했는데 점사비도 비싸게 냈는데 만족도가 높지 않은 점사가 나왔다면은 오히려 더 실망할 거요. 얼굴을 꼭 봐야지 점사가 잘 나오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손님들 입장에서는. 그렇지만 또 단점으로 봤을 때는 얼굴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힌트가 잡힐 수 있다. 눈치점 치는 무당들은 얼굴을 보고서 눈치점 치는 게 있거든요. 왜냐면 얼굴 보지 않고는 그 점사가 잘 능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자기가 이제 자신이 없는 거지. 목소리만 듣고는 점괘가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이 사람은 영빨, 신빨이 어느 정도 없다는 얘기예요. 이 무당은. 공부도 안 됐지, 신기도 없지, 영빨도 없지. 신기가 있고 영빨이 있으면 목소리만 들어도 어느 정도 이게 좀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 소리만 들어도. 그런데 꼭 굳이 얼굴을 봐야 된다면은 그 눈치점으로 일단 50% 치기 위한 생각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얼굴을 봐야 뭐가 편안할 거 아니에요. 이 사람에 대한 뭐가 이제 단서가 잡히잖아요. 얼굴 딱 봤을 때 느껴지는 거, 뭐 성격, 뭐 이런 거, 이런 거, 저런 거. 그래서 이 관상만 보고 이렇게 뭐 움직임 하나만 하나만 봐도 뭐가 나온단 말이에요. 트집이 잡히는 거예요. 이렇게 점괘가 뭐 튀어나오는 거야. 연줄 연줄로. 그럼 전화 상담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. 그럼 이 사람은 전화 상담을 못 한다는 얘기예요. 결국엔 전화 쪽으로는, 통신 쪽으로는 실력이 없다. 방문을 해도 점사가 안 나오고 신기가 없는 사람은 눈치점이에요. 얼굴 보여주면 그만큼 자기 단서가 잡히는 거예요. 그러면 내 단서라도 내 단서라도 잡혀주면서 그 사람의 눈치점이라도 내가 들어보겠다 하면, 아, 돈 내고 가. 그냥 얼굴 보여주러. 그러면 뭐 귀신 얘기부터 조상 얘기부터 얼굴 보고 막 가스라이팅하는 점사가 나와가지고 결국에는 너 굿해야 돼 해갖고서 10개월 동안 5차례 뭐 8천만 원, 9천만 원씩 뜯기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겠죠. 그게 얼굴 보여줘서 그런 거예요. 전화 상담으로 하면 좀 냉정하거든요. 전화 상담은 길지는 않지만 좀 냉정하게 상담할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<laughs> 큰 차이는 없어. 하지만 장점과 단점이 있어. 얼굴을 보고 상담하면은 얼굴을 서로 봤다는 그 부분은 서로 뭐 일단 좋은 점이 되겠죠. 얼굴을 이렇게 마주보고 했으니까 얼굴 보여주면 저 입장에서도 좋기는 해요. 방문자 손님도 내가 스캔 못 하겠냐고요. 인생 상담한 지 31년 차인데 그냥 어느 정도 눈빛만 봐도 나오지 어쩌고 저쩌고 성격부터 파악 다 됩니다. 그럼 그 사람의 인생살이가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. 이게 그러면은 얼마든지 점사는 칠 수 있어. 그리고 얼굴 안 보여줘도 저는 나름대로 이런 그 목소리의 느낌, 파장을 듣고서도 점괘가 나오고, 거기에다가 이제 사주팔자 딱 집어넣으면 어느 정도 또 그 사람의 운명에 대해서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알고자 하는 부분들은 다 대화가 가능하고 상담이 가능하고 점사가 가능합니다. 점사를 잘 보는 사람을 찾는 게 중요한 거지, 전화로 보더라도 제대로 된 상담을 해주면 그게 잘 보는 거야. 전화 점사와 방문 점사 차이는 아무것도 없다. 차이는 없다. 하지만 장점과 단점은 있다. 이게 잘 본다는 가정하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제대로 된 상담을 한다는 가정을 한다면 전화 상담으로도 충분히 뭐 내가 궁금해하는 거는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준비가 안 된 무속인한테는 100번을 방문을 해도 정답을 원하는 뭔가 궁금한 점을 충족하기는 어려울 것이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점사를 잘 보시는 분은 어차피 전화 점사를 하나 방문 점사를 하나 똑같이 잘 보시고 오히려 방문 점사를 고집하는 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될 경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